안녕하세요. 정희네 라디오입니다. 요즘 장 보러 나가면 물가가 진짜 어마어마하죠. 채소, 고기, 우유까지 전부 다 올랐어요. 그 와중에 좋은 소식이 하나 들려왔습니다. 바로 이천이십오 년 재난지원금, 이번에는 민생회복 소비쿠폰이라는 이름으로 다시 나왔습니다. 누구나 최소 십오만 원, 많게는 오십오만 원까지 받을 수 있는 기회. 나는 해당될까? 어떻게 신청하지? 이걸로 어디서 뭘 사 먹을 수 있어? 궁금하셨죠? 오늘 영상 하나로 신청부터 사용법, 실제 사례, 꿀팁까지 싹 정리해 드릴게요. 이번 재난지원금은 뭐가 다른가요? 자, 이번 지원금은요, 이름부터 다릅니다. 현금이 아닌 소비 쿠폰 형태로 지급이 됩니다. 지역사랑 상품권, 선불카드, 카드 포인트 충전. 이 세 가지 중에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선택해서 받을 수 있어요. 즉, 지역 안에서만 쓰는 대신 지역 상권에 도움이 되는 방식입니다. 정부는 말합니다. 이제는 단순한 지원금이 아니라 우리 지역 상권을 살리는 돈입니다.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나요? 이제 제일 중요한 내용이죠. 나는 얼마 받을 수 있나요? 일 차 기본 지급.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십오만 원 기본 지급. 이 차 추가 지급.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, 추가 십만 원. 그래서 일 차 기본 지급과 합치면 총 이십오만 원. 기초생활수급자는 최대 오십오만 원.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정은 총 사십만 원이 지급됩니다. 지역 보전금, 비수도권 주민은 일 차 때 플러스 삼만 원 추가. 농어촌 인구 감소 지역 거주자 플러스 오만 원 추가됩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전북 남원에 사는 김정순 육십구 세 어르신 기초생활수급자의 농촌 거주 중입니다. 일 차 기본 지급 사십만 원에 농촌 보정 추가 오만 원, 이 차 추가 십만 원 다 합쳐서 총 오십오만 원 받습니다. 언제, 어떻게 신청하나요? 신청 기간은요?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시작해서 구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. 신청 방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온라인 신청, 카드사 홈페이지나 앱, 정부이십사, 지역 사랑상품권 앱 지류 모바일, 오프라인 신청, 읍면동 주민센터나 제휴된 은행 지점 방문하시면 됩니다. 단 첫 주에는 요일제 운영됩니다. 생년월일 끝자리에 따라 신청 요일이 정해지니까 방문하기 전에 꼭 확인하세요. 어디에서 쓸 수 있나요? 이제 돈 받았으면 어디에 써야 하잖아요. 그게 또 궁금하시죠?
사용 가능 업종 예시, 동네 슈퍼마켓, 식자재마트, 전통시장 과일, 채소, 정육, 생선 등, 식당, 분식집, 반찬가게, 약국, 병원, 한의원, 미용실, 이발소, 네일샵, 세탁소, 철물점, 학원, 문화센터, 택시, 버스요금 일부 가능, 지자체별 상의, 쌀, 계란, 휴지 등 생필품도 가능. 사용불가 업종, 백화점, 대형마트, 이마트, 롯데마트 등, 온라인 쇼핑몰, 유흥주점, 도박성 업종, 면세점, 프랜차이즈 직영점 일부, 커피 전문점 스타벅스 직영 등은 제외될 수 있음. 꼭 확인하세요. 가맹점 여부는 상품권 앱에서 미리 조회 가능. 가게 입구에 지역 사랑 상품권 가맹점 스티커도 붙어 있어요. 실제 사용 후기. 육십칠 세 정옥자 어르신, 대구 거주. 아들 도시락 반찬 사려 했는데 반찬 가게에서 전부 해결됐어요. 동네 세탁소, 안경점에서도 쓸 수 있어서 아주 유용했죠. 주의사항과 꿀팁. 기한 안에 안 쓰면 사라집니다. 일 차 지급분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까지 사용해야 합니다. 안 쓰면 환수되어 그냥 날아갑니다. 스미싱 문자 조심하세요. 정부는 유알엘 포함된 문자 안 보냅니다. 링크 눌러서 개인정보 입력하는 거 절대 금지. 사용 전 체크리스트. 내 지역의 가맹점 미리 확인하기. 신청을 놓치지 않기. 요일제 체크하고 방문하세요. 포인트로 신청했다면 카드사 앱에서 확인. 소비 계획 세우기. 장보기, 병원비, 약값, 필수 지출부터 쓰시는 게 좋아요. 실제로 어떻게 쓰셨나요? 충남 예산군 김영자 칠십일 세 씨 사례. 총 이십팔만 원 지급받음. 이걸로 약국에서 혈압약 이 개월치 구입. 손자 학원비 일부 결제. 남은 금액으로 미용실, 세탁소, 시장에서 장보기. 처음엔 잘 모르겠더니 해보니까 너무 좋았어요. 사람들도 친절하게 도와주고 동네에 돈 쓰는 게 오히려 뿌듯했어요. 부산 동래구 박도환 육십육 세 씨. 이십오만 원 중 십오만 원은 전통시장, 십만 원은 이비인후과와 약국 비용에 쓰셨어요. 평소 아껴서 병원 안 갔는데 이번엔 다녀왔습니다. 덕분에 건강도 챙겼죠. 정리해 볼게요. 이천이십오 년 재난지원금 민생회복 소비쿠폰 칠월 이십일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신청. 최소 십오만 원부터 조건에 따라 최대 오십오만 원 지급. 지역사랑 상품권, 카드 포인트, 선불카드로 선택. 십일월 삼십일까지 반드시 사용해야 함.
그럼 우리 모두 알차게 받아서 내 지역에 도움이 되는 착한 소비, 현명한 소비 함께 해봐요. 놓치지 말고 꼭 챙기시고 받으면 어디에 쓰실 건지도 댓글로 함께 의견 나눠주세요. 지금까지 정희네 라디오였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우리 서로 정보 나누면서 더 알뜰하게 살아봐요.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